오, 타코. Fish 타코. 안녕하세요. 여행과 캠핑을 좋아하는 미국 이모 비바입니다. 하늘이 맑은 오늘은 산타바바라로 태교 여행을 떠납니다. 바다를 끼고 시원하게 뻗어있는 캘리포니아의 일 번 도로를 따라 신나게 북쪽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산타바바라에 도착해서 처음으로 찾은 곳은 핸드리스 비치에 있는 보트하우스입니다. 이곳은 바다가 바로 보이는 인기 많은 레스토랑인데 휴일에 예약하지 않고 갔더니 두 시간 반을 기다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음식을 포장해서 바닷가에 가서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타코! Fish 타코. <gasps> 맛있겠다.
맛있겠다.
완전 색깔 봐. 와, 뭔가 매콤한 냄새가 코를 찌르는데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응,
그리고
응. 저기 배 나왔어. 여기 배.
<laughs> 배 나왔지?
응, 배 나왔어.
<laughs> 하나 더 있어요.
응, 이건 뭐야?
이건 뭐냐면 어, 뭔가 아, 보트하우스의 signature breakfast인데
Breakfast. 응, 응,
되게 수란하고 고로케, 감자, 아보카도랑 약간의 샐러드 이렇게 들어있네.
응, 응, 응.
아, 이게 시그니처 메뉴라기엔 좀 빈약하지 않아? <laughs>
좀 약한데? 이게 끝이야? 더 없어?
이게 끝이야. 시그니처 메뉴보다는 타코가 더 맛있을 것 같아.
그치.
응.
끝났어?
땡! 끝!
먹자.
뭐 더 필요해? 술 필요해? 술?
응.
오. 오.
야, 어떻게 이렇게 만드냐?
반숙.
응.
짠!
누가 보면 술인 줄 알겠다.
아.
시그니처 메뉴 어때?
음! 음?
왜?
엄청 짜.
어.
엄청 짭조름해.
랍스터 랍스터 들었네.
음. 같이 들어있는 치즈 소스를 찍어 먹는데 약간 많이 salty해요.
음. 짜네.
어, 짜. 타코를 먹어보겠습니다. 타코. 어? 헐. <laughs>
자꾸 먹는 게 아니라 버리는 거 아니야?
어. 흰살 생선이랑 토마토, 야채 잘게 다져가지고 여러 가지 들어있고 소스가 살짝 매콤한 그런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약간 좀 싱겁지만?
핫소스 뿌려. 소스 갖고 왔잖아.
응. 핸들바. 와. 와, 장난 아니다. 로스팅하는 곳. 와. 십팔 세기에 스페인에서 대서양을 건너온 프란체스코의 수도사들은 포교를 목적으로 캘리포니아에 미션을 설립했습니다.
남쪽으로는 샌디에고에서부터 북쪽 소노마 지역까지 약 구백 킬로미터의 거리를 나누어 총 스물한 개의 미션을 건립하였습니다. 이때 스페인 수도사들이 해안을 따라 갔던 길을 왕의 길이라고 부르는데 이것이 바로 지금의 백일 번 도로가 되었고요. 그리고 각각의 미션이 지어진 지역은 훗날 샌디에고, 로스앤젤레스, 산호세, 샌프란시스코 등 캘리포니아의 주요 도시를 이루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올드미션 산타바바라는 이때 지어진 미션 스물한 곳 중 열 번째로 천칠백팔십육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Take the next left onto East Micheltorena Street, then turn right onto Anacapa Street.
어, 저 못 가네? 막아놨어, 길을.
음, 이거 엄청 특이하긴 하다.
응.
You have arrived.
천구백이십구 년에 완공된 이 건물은 실제로 법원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스페인 양식의 건축물이라는 점이 특이하고 또 넓은 잔디밭과 어우러진 아름다운 외관 덕분에 많은 관광객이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종 이곳에서 결혼식과 같은 파티가 열리기도 합니다. 시간이 허락한다면 법원 시계탑에서 산타바바라 시내를 내려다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laughs> 어떡해. 아, 나무에 걸려가지고 뚝 떨어졌나 봐. Oh my God.
어, 어디 나무 걸리지?
Oh my God. 언제 샀지? 미니?
한 달 했어, 한 달.
미니 산지 한 달 만에 아작났어. 오, 어떡해. 그 다 부러지고 나무에 걸려가지고. Oh my god이다. <laughs> 여러분, 드론 날릴 때 나무 조심하세요.
스페인이라고 써있어요. 확실히 길이 스페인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응.
아이스크림.
저건 뭐야?
여기 써있어. 바닐라, sweet cream, 카라멜 브라우니. 맛있겠지? Cookie and cream이랑 Earl Grey tea 한번 사봤어요. 먹어보자.
응. 맛있게 먹어. 짠!
네, 짠!